지나서 등락하니까 내가 지나면서 갚아가지고 나온 적이 없어졌다고? 심지어 5개월. 그때 우리 다 같이
안녕하십니까, 감성공구입니다. 오늘은 그 날씨도 이제 좀 더워지고 해서 냉면 한 그릇을 이제 먹으러 왔는데, 원래 이 집은 저기 그 반월당 쪽에 그 죽집으로 해가지고 그 굴국밥이 좀 유명한 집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거기 이제 없어지고 이제 어디로 갔는지 제가 한참 안 왔는데 이제 찾아보니까 대백 그 정문 앞에 골목 안에 있더라고요. 여전히 그 이렇게 방식은 이제 똑같고 여기 기본 찬으로 뭐 밥, 이제 뭐 김밥이라 해야 되나? 이런 밥도 좀 기본적으로 주고 다른 그 음식이 기본 맛있기 때문에 오늘은 뭐 냉면을 먹지만 다음에 뭐 한번 불고기 뭐 여러 가지 여기 메뉴가 있는데 한번 먹어보는 것도 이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진화 시내에 이제 오실 일 있으면 이 한 그릇 이제 꼭 한번 드셔보셔도 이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종류가 너무 많네.
와, 진짜 크네. 맛있네.
괜찮죠? 냉면 먹으러 이리로 오면 된다.
맞네.
1, 2m 갈 필요 없고.
아니요, 다 있네, 메뉴가. 맥주 좀 사오면 안 되나?
그러니까. 주말 팔면 완전 금상첨화인데. 식당도 깔끔하고.
퓨리오사 봤나?
응?
퓨리오사 봤나?
응.
나는 못 봤는데. 좀 내려간다 하다 이제.
재미없는가? 뭐 이래 막 붐이 아닐라네?
우리나라 인기 없더라.
한번 봐야 되겠네.
고기도 다 들어가 있네.
응?
고기도 다 들어가 있네.
응, 거기도 있고. 응, 거기 있네.
아니, 부산라면하고 뭐 차이가 뭐고?
그러니까. 모르고.
아니, 이 블로그 주소 뭐고?
블로그?
저 블로그도 개설했거든.
아, 성원종합상사?
성원종인가?
응.
감상이네.
응, 감상해요.
블로그 쓰는 게 약간 옛날 싸이 생각나더라.
어.